엄청 크다, 하연아. 그지? 나무가 엄청 크다. 130년 된 느티나무래. 하연아, 재밌어? 음. 어? 조심해. 그거 찔려, 찔려. 조심해, 찔려. 응. 찔리게 조심해.
엄마, 찾았네.
음, 찾았네.
엄마,
엄마 해? 그래, 엄마 해.
어또,
이것도 엄마 해? 그래. 다 엄마 해.
우와, 우와,
음.
하나 왜 그러고 있는 거야? 얼쑤? 얼쑤? 하나 왜 그러고 있는 거야? 하나 재밌어? 응? 그러고 있으면 재밌어? 하나 이쪽 보고 해야지, 이쪽 보고. 하나 히치하이킹 하니? 사람들 관심 끌기 하는 거야? 응. 굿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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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아, 조심해, 조심해. 자, 들어가 봐, 하나. 응? 다 껴버렸네? 열렸다. 들어가자. 여기가 국립세종도서관이에요. 여기서 책, 사진도 찍고 하래. 와, 예쁜 엽서다. 응. 아, 이거 뭐야?
아니.
원숭이. 가보자. 어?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 볼까? 들어가 볼까? 사람이 안 보이네.
또네?
원숭이, 호랑이, 사자, 표범, 막 곰 있다.
그림이 막 움직인다. 신기해라. 깨구리가 깨글깨글 하네. 응?
아니네.
응, 여기 어린이용 책들이 있네.
어머니.
어, 엄마 갖고 있을게. 어, 엄마 갖고 있을게. 아니야? 니 갖고 있을 거야? 그래. 너도 갈 수 있겠어? 가봐. 오. 자. 갈 수 있어? 그래, 네가 가봐. 하나, 둘. 가보자. 하나, 둘. 옳지. 가보자. 자, 천천히, 천천히. 그래.
아이고 잘하네.
아, 천천히.
천천히 천천히. 그렇지.
가봐.
그렇지.
옳지, 잘했다.
아이고 잘하네.
옳지, 잘했다.
천천히.
으짜.
자, 일로 와. 얘기 일로 오라. 자, 내가 할게.
<laughs>
어딨지? 얼른 내려와. 올라가, 올라가.
아, 신나. 아니, 찬이 뒤에 가자. 자, 찬이 먼저 가고. 어, 천천히.
아, 뭘.
<laughs> 이것들이.
꼴값을 하네, 진짜.
<laughs> 엄마들이 맨날 빨리빨리 하니까.
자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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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응.
천천히.
하연이 어디 갔어?
아이도 일로 와.
하연이 일로 와야지.
아이도 일로 와. 아이도 할 수 있어? 빨리 와. 그래. 아, 에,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. 아이치. 하나, 둘. 가보자. 응? 하나, 찬이 또 온다. 헉, 빨리 가야 되겠는데? 빨리 가야지. 하나. 찬이 또 온다. 또 온다. 아, 빨리, 빨리, 빨리 건너가자. 찬이 또 온다. 그렇지. 그렇지. 가자. 가자. 옳지. 아하.
<laughs> 너 빨리 와. <laughs> 슈! 또 온다. 하나. 짠! 또 온다. 친구 또 온다. 옆에서 기다려야지. 그치? 옆에서. 내려와라! 왔다!
왔다.
됐다! 예!
천천히, 찬이 먼저 해.
어.
그렇지, 잘했어.
천천히 가자.
아, 응. 얘 침착하네.
응.
얘는 무대포인데.
<laughs>
아이고.
항상 조심스러워가지고요.
그러니까, 다 조심, 아니, 그러네.
<laughs> 성격이.
저래야 돼. 쟤는, 아, 우리 손자는 무대포야, 무대포.
확실히 남자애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.
그쪽 그래. 가격해.
<laughs>
확확 그냥. 얘 봐, 아주 하는 게.
응. 어, 하이도 가봐.
조심성이 없어, 조심성이.
어, 어.
얼른 해. 아유, 잘하네, 아연이.
가자. 아이, 잘한다. 하이도 가보자. 옳지? 어이구. 그렇지? 가보자. 가보자. 폴짝? 옳지? 응. 으예! 자, 하이 또 내려와. 아니, 오세요. 우리 아가 오세요. 슈, 내려오세요. 어, 하연아, 이리 와. 왜 안 내려와? 슈! 내려왔어요. 어, 친구 또 내려와, 하연아. 친구 또 비켜줘야 돼. <laughs> 어? 또 가봐. 어? 또 있네. 하연이도 천천히 가. 친구, 저기 동생도 지나가야 돼. 잠깐만.
까줄게요. 아빠도 손 닦고. 자.